개미를 혹시 관찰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릴 때 저는 개미를 이렇게 유심히 보는 걸 좋아했습니다. 개미를 유심히 보면은 자기들 나름대로의 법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릴 때는 잘 몰랐으니까, 그리고 인터넷이 발달되지 않았으니까, 아, 개미가 열심히 일하는구나, 아, 이렇게 줄지어서 먹이를 계속 나르는구나, 거기까지만 알았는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개미의 그런 몸속에 사랑의 원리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개미의 위를 보면 위가 두 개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자신을 위한 개인적인 위, 그것을 하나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거기다가 음식을 저축했다가 상대방 개미가 배고플 때, 먹지 못하고 굶을 때 그 안에 있던 음식을 꺼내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듯이 하나는 개인적인 위, 하나는 사회, 남을 위한 위, 이렇게 두 개의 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미는 굶어 죽는 법이 없다고 합니다. 서로 서로 나누기 때문에 굶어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미를 한자로 표현할 때는 개미 의자를 씁니다. 그래서 그 개미 의자는 벌레 충자에 의로울 의자를 합한 것을 개미다라고 한자로 이야기합니다. 의로운 개미. 개미는 즉 남을 위해서, 다른 개미들을 위해서 사랑을 베풀면서 함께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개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인간들도 이렇게 살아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인터넷 기사를 찾아보니까 1935년 추운 어느 겨울날 뉴욕의 한 법원에서 판사가 누더기 옷을 걸친 할머니가 끌려온 것을 재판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할머니는 빵을 하나 훔친 죄를 가지고 법정에 섰습니다. 그 할머니는 울면서 선처를 구했습니다. 사위는 딸을 버리고 도망갔고 딸은 아파서 누워있는데 어린 손녀들은 굶어서 밥을 못 먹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빵집에서 빵을 하나 훔쳐서 아이들에게 먹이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판사는 그 빵집 주인에게 고소를 취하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랬더니 빵 주인은 절대로 안 된다고 법대로 해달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이 판사는 어쩔 수 없이 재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재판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판결을 내립니다. 할머니, 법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됩니다. 할머니는 벌금 10달러를 내시든지 아니면 열흘을 사회봉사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일주일을 감옥에 있어야 됩니다. 이 중에서 할머니가 할 수 있는 걸 택하십시오. 할머니는 아무것도 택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돈도 없었고 또 자기가 집을 비우면 아파 있는 딸과 손녀들을 누가 돌볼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 판사가 자기가 쓰고 있던 그 모자를 벗더니 거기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10달러를 그 모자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할머니의 벌금이 있습니다. 이 벌금으로 이 할머니는 이제 죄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판결을 합니다. 여기 있는 모든 방청객들도 다 죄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어려운 이웃을 돌보지 않은 우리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50센트의 벌금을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바구니를 돌리고 50센트씩 사람들이 돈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모인 돈이 47달러 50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은 많은 신문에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47달러 50센트, 그 사랑으로 판결을 내리다. 그 판결을 내린 분이 바로 라과디아입니다. 뉴욕 시장을 세 번이나 지냈던 오늘날의 뉴욕 맨하탄을 만든 그러한 라가디아 시장입니다. 이 시장이 얼마나 유명한지 뉴욕시에는 두 개의 공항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존 F 케네디 공항입니다. JFK 공항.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 라과디아 공항입니다. 이 판사를 기념해서 지었던 공항입니다. 여기에 보면 신기한 게 주차장에 가면 법관의 주차장이 제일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장애인 주차장, 그 다음에 상원의원의 주차장 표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법관의 좋은 판결을 기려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이렇게 서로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사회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십니다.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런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기 위해서는 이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더욱 사랑하기 위해서 이러한 세 가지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첫 번째는 먼저 섬기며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런던에 큰 교회 세 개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담임 목사님이 한 분씩 계셨는데 이 세 분 목사님이었습니다. 마이어 목사님, 스펄전 목사님, 캠벨 목사님. 아주 신학적으로도 유명한, 교회사적으로도 훌륭한 목사님들이 이 런던의 한 교회씩을 담임하고 있었습니다. 서로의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이어 목사님은 자신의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왜 그런지 나는 기도만 하려고 하면 이 스펄전 목사님과 캠벨 목사님에 대한 질투와 시기심이 자꾸만 일어난다. 아무리 기도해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일기를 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음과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이 마이어 목사님이 들었습니다. 너는 지금까지 기도할 때 시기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만 했지 이 캠벨 목사나 스펄전 목사에 대해서 축복해 하는 기도는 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질문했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시기하지 않게만 기도했지 축복하는 기도는 하지 않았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이 마이어 목사님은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런던 안에서 함께 경쟁하는 목사님에 대해서 축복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시기했던 자기의 마음을 회개합니다. 그리고 철저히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다시 이 마이어 목사님에게 은혜와 사랑의 마음을 주신 것을 일기로 쓴 것입니다. 우리 울산충성교회 성도 여러분, 함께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향해서 얼만큼 축복하고 얼만큼 사랑하셨습니까? 사랑하지 못한 것, 이번 오늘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더 많은 축복과 더 많은 사랑을 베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프로그램 하나하나 하면서 함께 손을 맞잡고 함께 웃으면서 함께 즐거워하는 시간, 게임을 할 때 조금 못해도 괜찮습니다. 함께 하기 때문에 즐거운 겁니다. 1등 못해도 괜찮습니다. 상품의 금액 차이가 1,000원밖에 차이 나지 않습니다. 1등과 꼴등의 선물 차이는 1,000원밖에 나지 않습니다. 1,000원 갖고 싸우지 마십시오. 네. 꼴등했어도 1등 상품이 갖고 싶으면 말씀하시면 제 돈으로 드리겠습니다. 성경학교의 목적은 1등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서로 축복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여름 성경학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더욱 사랑하기 위해서는 깨달아야 합니다. 어떤 잘못이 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 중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전할 때 은혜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것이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엘리 제사장이 있습니다. 사무엘 바로 전에 제사장이었던 사람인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어두운 그러한 귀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암울한 시대가 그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실 때 사무엘은 귀가 밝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부흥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우리 성도가 되어서 우리 울산충성교회가 다시 한번 더욱 사랑하고 부흥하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한 삶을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도해도 성령 충만해지지 않고 사랑의 마음이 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기도하다가 어느 날 장롱을 정리하다 보니까 자기가 30년 전에 돈을 빌리고 갚지 않은 그 친구와 함께 사인했던 이 돈 빌린 그러한 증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30년 전에 이 돈을 빌리고 갚지 않았는데 내가 지금 이 사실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되었구나. 그리고 30년 만에 그 친구에게 가서, 친구야, 내가 잘못했다. 이 빌린 돈을 내가 깜빡하고 지금까지 기억하지 못하고 갚지 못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이렇게 거듭났으니 이 모든 돈을 이자까지 쳐서 갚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청산하고 온 다음에 다시 기도하면서 그 마음 가운데 뜨거운 하나님의 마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어떤 잘못을 하고 자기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고 자기가 더욱 사랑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 것인가 깨닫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깨닫지 못했던 것, 나의 모습을 깨닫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성도들을 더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못했던 것, 더 좋은 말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했던 것, 내가 지금까지 혹시라도 실수하고 잘못했던 것 깨닫는, 나의 죄를 깨닫는 것이지 남의 죄를 지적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내 안에 부족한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 사랑으로 깨닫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 우리가 더욱 사랑하기 위해서는 변해야 됩니다. 변한다는 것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잘못 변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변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는 좋게 변하는 것입니다. 좋게 변하는 것은 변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곰팡이의 식빵에 곰팡이가 폈습니다. 이것은 변질된 겁니다. 안 좋은 겁니다. 이 식빵을 먹으면 배탈이 납니다. 그래서 누구든 변질되는 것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변화가 되는 것은 좋습니다. 메주를 만들어 놓고 숙성을 하면 메주에 곰팡이가 핍니다. 이것을 우리는 변질됐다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변화됐다, 숙성됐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변하는 것에 있어서 좋게 변하는 것이 있고 안 좋게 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변화하는, 성결하게 되는, 성숙하게 되는 성도들이 바로 우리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변질되면 안 됩니다. 변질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목사들 중에서도 처음 그 사랑이 변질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변질되면 아무 쓸데 없습니다. 변질되면 버려야 됩니다. 소금도 맛을 잃으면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맛있는 음식도 변질되면 다 버려야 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변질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변질되는 성도들이 아니라 변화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변화는 하나님이 원하는 그러한 뜻대로 변화되는 것이 바로 참된 변화입니다. 그것이 바로 더욱 사랑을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한 분만 사랑했다면 이제는 두 분, 세 분, 더 많은 사람을 사랑하는 변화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더 나아가서는 나를 사랑했던 사람들만 사랑했던 모습에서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의 원수들까지도 사랑하는 그 예수님 마음처럼 원수들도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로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동안 혹시라도 미워했던 성도들, 그동안 말 한마디도 썩지 않았던 성도들, 이런 모든 성도들끼리 오늘 이 시간 성경학교 때 더 사랑하며 한마디라도 더하고 함께 웃어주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조를 나눴습니다. 조를 나눌 때 제가 임의대로 나눴습니다. 저는 누구와 누구와 친한지 아직 잘 모릅니다. 누구와 누구와 어떤 분과 사이가 안 좋은지도 잘 모릅니다. 목사님이 일부러 이렇게 조를 짜놔서 생각하지 마시고 조 짠 데 순종하시고 그 안에서 함께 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여름 성경학교 마음껏 기뻐하며 즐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사랑이 우리 울산충성교회 안에 넘칠 때 더욱 사랑하며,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사랑해 주시는 시간, 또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시간, 성도들끼리 더욱 사랑하는 그러한 교회가 우리 울산충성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시간 주제 말씀, 오늘 말씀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더욱 사랑하는 것은 첫 번째로 섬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깨닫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하루 더욱더 하나님을 섬기듯 성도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듯 우리 성도들 안에서 더욱 사랑으로 깨닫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변화하듯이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